안녕하세요. 소망마음여행 방문을 환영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마음여행의 동행자 소망이입니다. 소망마음여행을 출발하기 전 여러분들에게 소망마음여행의 상담 구성 내용을 안내해드리고자 합니다. 소망마음여행은 전문적인 동행자와 마음여행을 통해 여행자 여러분이 현 시점에서 가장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부분부터 출발하여 자신의 마음을 이해해보고 자기 인식을 통해 재발견한 나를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수용함으로써 잊고 지낸 나를 찾는 여행을 시작합니다. 소망마음 여행은 전문 동행자와 함께 공감과 치유, 그리고 회복의 마음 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때때로 우리는 타인보다 나 자신에 대해 이해하지 못하고 지낼 때가 종종 있습니다. 자신에 대해 잘 안다고 생각했는데 삶의 어떠한 순간과 마주하다 보면 내가 왜 그런지 또 내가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지 몰라 당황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따라서 나를 찾는 여행은 나를 알아보는 자기 탐색을 거쳐 잊고 지낸 나 자신의 좋은 그림을 다시 찾고 있는 그대로 나를 받아들여줌으로써 자신과의 관계 회복을 통해 자신의 역할과 의미를 깨닫게 되는 자기 확장의 과정입니다. 자기 탐색 시 내면에 그대로 남아있는 좋지 않은 기억과 그림들을 인지하고 자신의 정서, 행동과 신체 감각 반응을 자각하는 과정에서 상담과 메타버스를 활용한 가상현실 치료를 병행함으로써 상담 효과를 극대화시키는 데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후 나 자신뿐만 아니라 타인이 보는 나에 대해서도 인지해 볼 수 있도록 관계 치유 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관계 치유 여행은 나와 관련된 다양한 사람들과의 관계 회복을 위해 소통에 방해가 되는 요인을 찾고 갈등 상황을 해소함으로써 나와 타인의 신뢰 회복과 관계 확장에 도움을 제공합니다. 또한 관계 치유 여행의 목적은 갈등 상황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가 아닌 갈등 상황에 대한 두려움으로 관계를 회피하기보다 갈등 상황 시 나와 다른 사람들을 인정하고 이를 적절히 조율 및 수정해 나갈 수 있도록 하는 데 있습니다. 따라서 관계치유 여행 과정에서도 동행자가 전문적인 상담과 메타버스를 활용한 가상현실 치료를 병행하여 보다 적극적인 개입과 훈련을 통해 나 자신과 타인에 대한 공감과 서로의 욕구를 인정하고 수용함으로써 내면 문제뿐만 아니라 외부 문제 해결의 기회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자신뿐만 아니라 타인과의 관계 회복이 이루어졌다면 자신과 타인에 대한 이해와 인정을 통해 회복과 자신감을 바탕으로 나답게 살아가는 일상회복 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일상회복 여행은 다시 소망을 찾고 나의 일상, 나의 자리로 돌아가는 과정으로 적응 과정에서 나타날 수 있는 방해되는 생각과 감정, 그리고 여러 가지 스트레스 상황과 반응에 대해 점검 및 수정함으로써 자기 통제가 적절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전문 상담과 메타버스를 활용한 가상현실 치료를 병행하여 도움을 드리고 마음 여행을 마치게 됩니다. 또한 마음 여행 과정에서 비슷한 경험을 가지고 있는 여행자들이 그룹으로 마음 공감 여행을 떠나기도 합니다. 그룹 여행은 동일한 경험을 갖고 있는 세 명 이상의 여행자들에게 서로의 경험담을 나눔으로 공감과 이해의 시간을 갖고 심리적 위안과 지지의 집단 상호작용 기회가 될 수 있으며 실질적으로도 상담적 측면에서 효과적임을 여러 임상 자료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마음공감 여행의 상담 프로그램은 전문적인 상담 시스템과 내용 구성을 통해 동행자가 여행자 여러분과 함께 여행 계획부터 종료 시까지 늘 동행함으로써 나의 삶에 다시 길을 찾는 길잡이가 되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